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해외 쪽, 국내 쪽에서 괜찮은 재료들이 넘어왔죠. 이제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 이렇게 보면 이제 티가 잘 안 나니까 요 그래프로 보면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제법 많죠. 이전에 좀 적게 나오다가 20만 건 밑으로 나오다가 이제 20만 건 이상으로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그다음에 연속 2주 이상 연속으로 신청하는 사람들도 지금 180만 건 이상 넘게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 예상했던 수치보다 실제가 더 높게 나오고 있고, 특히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는 2021년 12월 이후에 최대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고용이 식고 있다. 그러면 긴축 속도가 좀 둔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물론 이거는 이제 경기 침체 걱정으로 몰아갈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달러 강세가 좀 주춤거리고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가 둔해지고 마무리되고 내려가고 이런 그림이 되면 일단 좀 안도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잖아요. 어쨌든 이 재료에 미증시가 올라가고 또 기술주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초반에 이제 플러스 날 수 있는 분위기는 일단 만들어줬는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실적이 오늘 8시 한 40분 정도에 나와서 개장 전부터 이제 반영이 된 거였는데, 63조 원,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6천억 원이 나왔습니다. 시장의 전망이 매출 64조 원, 영업이익은 1조 원 정도였으니까 예상보다 안 좋게 나온 거고, 이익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쇼크라고 해도 될 정도의 어떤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회사에서 바로 설명 자료를 붙였어요. 저는 이거 무조건 나온다고 봤어요. 그래서 저는 공시 보자마자 계속 클릭하고 있었는데, 공시 보자마자 바로 저는 붙임 자료부터 챙겨봤거든요. 그 내용을 보니까 이게 이제 핵심이었죠. 의미 있는 수준까지 메모리 생산량을 하향 조정 중이다. 예전에 이제 제 또래 되시는 분들은 밑줄짝, 돼지꼬리 땡, 뭐 이게 뭔지 아실 텐데, 하여간 이제 이거는 현재 생산량을 이미 조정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감산하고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한 거고, 감산뿐만 아니라 이제 조금 희망을 또 던져준 게, 중장기적으로는 수요가 전망된다. 견조한 수요가, 그러니까 AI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수요가 회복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을 또 심어주는 발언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 대비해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인프라 투자를 계속 할 거다. 이런 메시지를 줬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DDR5 전환. 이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죠. 지금 이제 그 에어조단하고 이제 슬리퍼하고 같이 만들고 있는데, 슬리퍼 조금 덜 만들고 에어조단 위주로 만들 거야. 이러면 이제 판매하는 단가가 좀 세지는 효과가 있잖아요. 생산량은 좀 줄어들더라도. 그러니까 뭐 슬리퍼는 막 만들 수 있는데 에어조단은 좀 선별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생산량은 줄어드는데 팔 때는 좀 비싼 거 팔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니까, 조금 감산 효과와 함께 수익성이 개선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투자자들이 딱 볼 때, 아, 삼성전자 실적이 상반기 지나가게 되면 회복이 되고 내년도는 턴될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면서 이제 매수세가 유입되는 그런 계기로 만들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LG에너지솔루션도 오늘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 실적보다 매출도 잘 나왔고 영업이익은 예상이 4,900억 정도였는데 6,300억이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도 또 붙임 자료를 냈습니다. 그 IRA 관련해서 세제 혜택 받는 걸 1분기부터 이제 반영을 해서 이게 1,003억이 이번에 한 1,000억 정도가 반영이 됐다. 그래서 이걸 빼면 5,329억 원. 근데 이걸 뺀 이익 자체도 전망치보다 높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기업들의 실적이 걱정했던 것보다 잘 나오거나 아니면은 나쁘게 나와서도 턴이 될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이제 안도감을 주면서 이제 시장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초반부터 유입이 되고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다만 이제 2차전지 반도체 외에는 이렇게 또 세게 들어온 종목이 뭐 증권주 일부 정도밖에 없어서 상승 종목이 압도적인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는 못했죠. 자, 뉴스는 제가 오늘 좀 다른 관점에서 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뉴스 연이어서 나온 거 보면 2월에 삼성전자가 20조 원 끌어왔습니다. 반도체 투자하기 위해서 20조 원 끌어온다라고 하고 있고, 이제 이번 주 들어서 하이닉스가 2조 원 교환사채 발행한다라고 했고요. 3일 있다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2조 원대 회사채 발행한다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보면 또 LG 디스플레이가 LG전자에도 1조 원 빌려온다라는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IT 업황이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자금을 끌어온 건데, 이제 이게 역으로 보면 바닥이다. 예, 완전 바닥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게 이제 스스로 이걸 갖다가 이제 바닥을 만들지 못하면 어디선가 계속 자금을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삼성전자가 어쩔 수 없이 감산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구나. 이게 좀 이해가 되는 그런 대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주목할 뉴스 중에 하나는 이제 제이미 다이먼, 이 사람 이제 JP모건 회장이죠. 이 사람이 오늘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은행 사태 때문에 그 금융위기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건데, 사실 제목을 이렇게 뽑아서 그렇지 기사를 보면 희망적인 메시지가 있었고 요게 또 투자 심리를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만들어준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은행 사태는 사실상 종료됐다라는 거예요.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자기가 어떤 은행이 또 터질지는 알 수는 없다. 그런데 은행 사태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 설령 터진다 하더라도 수습이 잘 될 거로 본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것 때문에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진 거는 맞는데, 근데 다만 경기 침체가 반드시 터진다라고 보진 않는다. 그래서 좀 어정쩡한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어쨌든 은행 사태 끝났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오늘 시장이 조금 안도할 수 있는 그런데 역할을 좀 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을 봐야죠. 외국인들이 7천억을 샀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오늘 2,900억을 매수를 했고, 코스닥 쪽에서도 외국인들이 거의 1,000억 원, 기관은 1,300억 정도 매수를 했고, 선물은 이제 뒤에 줄어서 이제 1,100, 만 계약 넘게 이제 매수가 들어왔는데, 종목 매수한 걸 보면 삼성전자만 8,800억을 샀어요. 삼성전자하고 우선주 합치면 9천억을 샀거든요. 하이닉스는 정말 그냥 100억밖에 안 샀습니다. 100억밖에 안 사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순매수를 이제 역대급으로 많이 했다. 그러니까 2020년 7월에 1,500만 주인가 매수 들어온 적이 있어요. 예, 이제 그때 이후에 수량 기준으로는 가장 많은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만 그냥 산 거예요. 예, 이렇게 됐고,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닉스를 더 샀죠. 예, 감산하면 하이닉스가 살아나는데 기여가 될 수 있다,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하이닉스, 삼성전자 두 종목을 3천억. 오늘 기관의 순매수가 2,900억인데 이제 그거보다 더 많이 매수했죠. 그래서 오늘 반도체 집중적으로 매수한 날이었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이제 에코프로, 천보 이런 거 매수하고 에코프로비엠, L&F 팔고, 그러니까 2차 전지는 좀 엇갈리게 매수했는데 외국인들이 최근에 이제 IT 계열의 종목들을 좀 매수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미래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오테크닉스, 동진쎄미켐 이런 식으로 이제 PSK까지 매수를 담았고, 기관도 비슷합니다. 천보하고 에코프로비엠 매수하고 L&F는 팔았는데 그 외에 이제 뭐 엔터주 담은 것도 있지만 IT 기업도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오테크닉스, 심텍, 하나머티리얼즈, 뭐 원익 IPS, 원익 QNC, 동진쎄미켐, 주성엔지니어링 여기까지 좀 담아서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좀 반응을 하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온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이슈 정리해 보면 이제 미국과 유럽은 휴장이라서 휴장한 이제 나라들이 많습니다. 휴장할 나라들이. 그래서 요거는 조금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시황은 10일 CPI에 따라서 주도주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는 게, 삼성전자 바닥론에 힘이 실리려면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침체되지 않는다 이런 분위기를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12일에 나올 CPI가 예상보다 더 좋게 나와서 물가 진정됐네? 그러면은 연준이 긴축 세게 안 하겠네? 경기 침체 안 오겠네? 이렇게 되면 경기 침체 안 나온다? 그러면 실적 바닥론 쪽에 힘이 실리면서 삼성전자를 비롯한 IT 기업들의 힘이 실릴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 이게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감산은 그냥 반짝 효과야. 그냥 결과적으로는 이제 연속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실적이 바닥을 쳤다라는 거지 올라갈지 몰라. 이렇게 되면서 이제 IT 쪽보다는 뭐 2차 전지라든가 뭐 제약바이오라든가 이런 쪽에 힘이 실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10일 CPI가 이제 중요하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삼성전자 실적이 워낙 이번이 이제 바닥이다라는 쪽에 이제 힘이 실리고 있어서 조금 이제 종목들별로 선별적으로 바뀔 것 같긴 한데 좀 힘이 실릴 가능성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좀 보여드릴 차트는 이거 장중에 제가 삼성전자만 집중적으로 코멘트 해드린 방송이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 하이라이트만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삼성전자가 그 1년은 역성장하는데 2년 연속 역성장하는 사례가 별로 사실은 없어요. 근데 이번에 2021년 이후에 2년 연속해서 감익하는, 이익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노출이 됐잖아요. 근데 삼성전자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 실적이 턴이 되면 주가는 그 전에 40%가 올라가는 이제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전년 대비 20% 이상 이익이 증가되거나 아니면 전년 대비 turnaround가 되면 주가는 40% 이상 올라간다. 근데 이제 그 올라가는 특성이 뭐가 있냐면 이제 이게 그 턴 되면서 그러니까 주가가 40% 올라가는 그 해, 예, 그 해 주가의 특징이 거의 대부분 분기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2012년도에 이때 이제 그 다음에 턴이 됐는데 주가는 40% 넘게 올랐죠. 2분기 빼고 다 올라갔고요. 2016년에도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익이 증가될 걸 미리 반영해서 40%가 올라갔는데 1, 2, 3, 4분기 다 올라가고요. 2019년도도 그 다음에 이제 턴이 되는데 주가 40% 올랐죠. 1, 2, 3, 4분기 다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내년도에 저렇게 턴된다라고 보면 사실은 올해 삼성전자는 분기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네 분기 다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해본다라면 삼성전자는 좀 외국인들의 매수가가 뭐 사실 편차는 있겠죠. 그러니까 매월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결과적으로 분기별로 보면 좀 선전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한다. 이렇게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 공매도는 다음 방송, 저기 장중에 올려드린 방송으로 참고해 보세요. 이것까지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 감산 효과는 지속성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감산 효과보다 이제 바닥론 쪽에 힘이 실려야 되는 거지, 감산 때문에 연속적으로 감산, 감산, 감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다시 경기 침체, 실적 바닥론 이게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이제 또 종목 추리는 그런 과정이 또 필요하다. 특히 코스닥 소부장 쪽은 종목별 차별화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추리는 작업이 이제부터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또 계속해서 내용 나오는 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고릴라 리서치 검색해 주시고 또 많이 방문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